두피 문신의 단점을 디에스엠피에서 솔직하게 오픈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피 상태. 사람마다 다른 두피 상태에 따라 잉크가 안착되는 정도가 다릅니다. 두피 상태를 제대로 파악하지 않는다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점 형태로 남지 않고 잉크가 퍼지게 됩니다. 디에스엠피는 고객님의 두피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시술을 진행합니다. 두 번째, 시술자의 역량. 두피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시술자의 기본이며 시술자의 역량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고객님들은 시술자의 역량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얼마나 많은 유형의 시술을 진행했는지 시술 사례들을 확인하시면 좀 더 안전한 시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디에스엠피는 십 년 동안 운영해 오면서 많은 시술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통증. 통증은 개인마다 다릅니다. 보통 이쑤시개로 콕콕 찌르는 정도라 설명드리는데 팔십 퍼센트 이상의 고객님들이 시술 중 주무시는 정도라 통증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두피 문신이 완벽한 정답은 아닙니다. 사진처럼 기존 모발이 부족하면 문신만 보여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진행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분처럼 정수리에 모발이 거의 남지 않았다면 삭발 두피 문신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삭발 두피 문신도 단점이 있습니다. 아직 삭발은 탈모라는 선입견도 있고 겨울에는 머리가 너무 시려서 항상 모자를 써야 합니다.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어도 많은 사람들이 두피 문신을 찾아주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간편하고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커버 방법이기 때문입니다.